입니다. 그 뒤쪽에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예, 지금 우리가 목소리가 잘 들릴수록, 그리고 특히 우리뿐만 아니라 지나가는 분들께 우리의 메시지가 더욱더 강하게 전파될수록 우리 공화당은 굉장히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몇 가지 기쁜 소식을 말씀드리면, 그 저번 주에 연구원 측에서 연락이 왔어요. 정책연구원인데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우리 공화당 청년 당원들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가 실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1시간 정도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와 연구를 주관하는 박사님이 한 30대 정도 돼요. 젊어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 왈, 보수 정당을 연구하려면 우리 공화당을 연구하지 않을 수 없다. 자유한국당이 보수인지 잘 모르겠다. 저는 그 앞에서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어떠한 코멘트도 하지 않았는데 그쪽에서 먼저 한 얘기입니다. 학술적으로 우리 공화당이 보수정당으로서 가치가 굉장히 높다. 정치적으로 보수파 정당으로서 의견을 피력하는 가장 선명한 정당이 우리 공화당뿐이다. 이것을 정말 많은 정당과 정치인과 언론들이 숨기려고 했지만 학계에서 먼저 아는 거예요. 이미 우리에 대한 논문을 쓰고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당에서는 조사에 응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공화당에 대한 수많은 연구가 발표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광화문 광장에 이제 곧 10주년을 맞아요. 광화문 광장이 생긴 지 10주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언론사에서 광화문 광장 10주년에 대한 이제 기획을 하고 있는데, 광화문 광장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연상하는 키워드 조사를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공화당이라는 답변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지어낸 것도 아니고 실제로 그 관계자로부터 들었고, 때문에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이런 입장을 알고 싶다, 이런 연락을 받았어요. 전국적으로 우리 공화당을 모르는 사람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계신 우리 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과 우파 우리 공화당 지지자 여러분들의 과제는 우리 공화당의 이미지를 어떻게 구축하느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느냐, 대한애국당 시절부터의 오랜 과제였습니다만 이 부분에 관해서 굉장히 총력을 기울이고 공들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광화문 광장 투쟁을 이어지다 보니까 박원순 시장이 이미지가 굉장히 망가졌어요. 자신이 용역 깡패 수백 명을 보내서 우리공화당 측의 비무장 시민들을 잔인하게 두드려 패고 폭행하는 장면이 만천하에 보도됐기 때문에 박원순 서울시장은 그 이미지를 씻어버리고 마치 우리공화당이 소위 말하는 몰지각한 틀딱 집단인 것처럼 매도하기 위해서 방법을 강구할 겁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보도된 바로는 서울특별시에서 이제 우리 천막을 철거하기 위해서 이제 용역이든 관계자를 불러서 교육을 하는데 자신들의 이미지를 좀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교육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도 내용에 따르면 뭐 우리공화당 측 시민에 대한 호칭은 어머님, 아버님으로 통일한다. 뭐 이러겠죠. 뭐 우리가 맞고 있는데 어르신 이러지 마세요 이러면서 자기가 때리는 방법도 있겠죠. 저한테도 그랬어요. 6월 25일 날에 분명히 그 용역 카페가 저를 발로 걷어차면서 저보고 때리지 마세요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의 아주 비열한 방식을 쓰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실을 만들고 우리의 허점을 파고들고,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틈은 너희가 만들었고 우리는 파고들었을 뿐이다. 여러분, 틈을 주고 싶으신가요? JTBC라든지 뭐 지금까지 수많은 어용 좌파 언론들이 했던 것처럼 우리의 망가진 모습, 분노하는 모습을 그들이 자기 입맛대로 짜집기해서 이용하고 우리의 이미지를 버리는데 이용하도록 그렇게 용인하실 겁니까? 이제 우리 공화당은 우리가 민초들이 만든 당일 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각별히 마음을 기울이고 계시는 그런 정치 집단입니다. 앞으로 많은 정치인들이 들어오고 또 많은 정치인들이 생겨나겠죠. 이 당이 저는 최소 100년 이상 갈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가 망할 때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앞으로 들어오는 수많은 바톤 터치할 새로운 동지들과 새로운 여러분의 후배들이 정말 멋진 선배, 정말 존경하고 존중할 수 있는 선배, 그런 분들로 지금 있는 우리공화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을 공경하고 섬길 수 있도록 우리가 그만큼 멋지고 믿음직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리고 저는 동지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2년, 3년을 투쟁해온 정신력을 믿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 이 나라와 타인을 구하기 위해서 국기를 들고 깃발을 들고 나와주셨던 그러한 순수한 열정을 믿습니다. 여러분께서는 그 마음을 각별히 잊지 마시고 앞으로 들어오시는 새로운 수많은 동지들에게 우리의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우리 공화당이 전국 정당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많은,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채지민 팀장님께.